안녕하세요. 호랭몬 멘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도 SH서울주택도시공사 면접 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SH공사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두 가지 면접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가 PT 토론 면접이고요. 두 번째가 인성 면접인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PT 토론 면접 같은 경우에는요. PT랑 토론을 좀 같은 주제로 같은 공간에서 그대로 이어서 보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6인 1조로 구성이 되고요. 여러분들 PT 면접 발표를 각자 돌아가면서 먼저 하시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해당 똑같은 주제로 그대로 토의 면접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면접관은 단순히 관찰만 하고 개입을 하진 않을 거고요. 자료 작성할 시간은 한 20분 정도 주어지고 자료 몇 장 정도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A4 용지 한 장에 말하고 싶으신 것들 가지고 적어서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이제 각자 이렇게 최대 10분까지 시간이 주어지는데 여러분들이 솔직히 PT를 10분 하실 수는 없어요. 그쵸? 그래서 최대 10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2020년도 이제 SH공사 합격자거든요. 제가 면접 봤을 때도 비슷했어요. 최대 10분이지만 실질적으로 다들 4분에서 5분 정도 발표하고 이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토의 같은 경우 약 30분 정도 진행을 하게 되고요. 토의 끝난 다음에 인당한 질문 두세 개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그 질문을 주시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제는 대부분 어쨌든 SH나 부동산 관련 주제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인성면접은 토론 면접하고 나서 인성면접으로 들어가시게 되는데요. 인성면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인 1조로 진행이 되고요. 아까 여긴 6인 1조였잖아요. 이거는 되게 많이 물어봅니다. 직무 관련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자소서 기반 질문도 하고, 인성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 항상 외부 면접관이 50% 이상 무조건 들어오셔야 되거든요. 근데 인성을 전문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인성 검증해 주실 거고요. 이렇게 좀 굉장히 다양한 어떤 형태의 질문들이 들어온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SH는 보통 꼬리 질문을 많이 물어본 형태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꼬리 질문에 대한 대비도 잘 해두시면 좋겠다. 요것들은 여러분들 그냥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들, 최신 기출문제들 제가 보여드릴 텐데, 요거 같은 경우에 스크롤 내릴 테니까 필요하실 때 멈춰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하늘아 비켜봐. 죄송해요. 저희 고양이가 참 침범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요건 2023년도 기출문제입니다. 자, 요건 PT면접 기출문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SH공사 필기 합격하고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 영상 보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요, 제가 이제 무료 면접 특강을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필기 합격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좀 이제 돈 내고 수업을 듣지 않더라도 좀 올바른 면접이란 무엇인가를 잘 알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는 목적에서 하고 있는 거니까 신청 방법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필기 합격하신 다음에 저한테 호랭몬 아이디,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하시고요. 합격장 이름만 보이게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개인정보는 다 가리셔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공기업 취준생 정보공유방이 있는데요. 여기 제가 더보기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드렸거나 아니면 모카방에 호랭몬 치시면 금방 나오거든요. 여기 미리 들어와 계시면은요, 발표도 하고 제가 이렇게 들어오시면 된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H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멘토 호랭몬이었습니다.